예?
야, 야, 뭐 하는 거야?
네?
뭐 하는 거야?
아우 씨, 야, 아우 진짜 야, 아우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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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뭐 하는 거야? 야, 오늘 기분 좋으니까 조용히 놀다 가.
예, 예, 죄송합니다.
알겠어?
들어가십시오.
나 괜찮아?
괜찮아?
응. 뭐 할 말은 없고.
없어 없어.
사과하세요.
아니야, 괜찮아 은지.
사과하세요. 어딜 들어가세요?
아가리에, 은지 아가리에 아가리.
내가 왜 아가리지?
아가리에,
사과하세요.
뭘 사과를 해?
아가리요,
어딜 들어가세요?
뭘
아가리요.
지금 때리셨죠?
사과를 해?
우리 오빠 때리셨잖아요. 사과.
얘가 먼저 시비 걸었잖아.
잠깐만, 이 부분 네가 짰니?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, 은지?
뭐를?
왜 이렇게 좋아하냐고. 완, 난, 만, 썸남이 막고 있잖아 지금.
내가 뭘 좋아해? 그래서
야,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아이, 아이 나만 때려.
그럼 여자를 때려!
아, 왜 그래? 은지,
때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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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세요. 나 여기 나 있습니다. 여기 나 있어요.
뭐?
여기 나 있어요. 여기 영지, 은지 있어요. 때리세요. 때리세요. 안 아파. 안 아파. 안 아파. 안 아파.
너 도라이야? 왜 그래? 내가 아파, 내가.
사과하세요. 사과만 보내드립니다.
알았어. 미안해.
가짜 사과. 아주 심보가 고약해요. 똑바로 다시 사과하세요.
내가 미안해.
지드래곤 사과. 무슨 인스타그램 카페예요? 게시글이에요? 오늘은 재료 소진 마감으로 인하여 죄송합니다. 뭐 인스타그램 사과예요? 똑바로 다시 사과하세요.
제대로 해요. 한 번에 그냥 끝내요.
내가 사과할 거야. 미안하고 진심으로 사과할 거야.
이건 조롱이야!
아, 은지, 아, 은지.
조롱이야! 이건 조롱이야!
아.